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스승, 선생님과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일 세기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교사, 선생님을 가리키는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라부라는 단어, 이것은 가장 단순한 형태로 선생님 그 자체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랍비라는 단어입니다. 나의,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존경과 애정이 담긴 표현법입니다. 세 번째는 랍오니, 큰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랍비보다 훨씬 높은 극존칭에 해당합니다. 이 라보니라는 호칭은 그 당시 유대교 최고 학자인 힐렐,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최고의 통치기관이죠, 의장에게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경우 복음서의 기록에 의하면 랍비 그리고 라보니로 예수님을 호칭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서른 살 되어서 가정을 떠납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이를 가리켜서 공생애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의하면 예수께서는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등 열두 명의 제자들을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랍비로서 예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일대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병든 백성들을 기적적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던 중 갈릴리 호수에서 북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지리적으로 가이사랴 빌립보는 해발 삼천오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어서 하루 종일 힘겹게 걸어야 했을 것입니다. 랍비, 선생님으로서의 역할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제자들이 제대로 배우고 있는가 점검하는 것일 것입니다. 랍비 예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의 질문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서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제자들은 대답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그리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중요한 질문은 두 번째로 이어집니다. 예수께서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지난주 월요일이 어버이날이었습니다. 부모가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깊이 생각해 봅니다. 영국의 교육학자 찰스 워즈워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옳다, 옳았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무렵에는 자신에 반대하는 아들을 하나쯤 두게 마련이다. 부모와 자식 사이 참 어려운 관계입니다. 그러나 부모를 대하는, 부모에 대한 생각이 또 나로 하여금 내가 어떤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는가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것처럼 예수님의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 이 열두 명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질문이며 또한 우리에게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관, 그의 가치관은 물론 매 순간 선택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랍비 예수의 질문에 시몬 베드로는 대답하였고 그의 대답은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고 만족하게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랍비 예수는 그를 칭찬하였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십구 절의 축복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놀라운 축복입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하고 시인한 교회를 향한 축복이기도 합니다. 성경의 학자들은, 성서학자들은 하나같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예수님의 사역의 전환점, 터닝 포인트라고 강조합니다. 이십일 절 첫 단어에 주의해 보십시오. 이때로부터, 다시 말해서 시몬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은 후로부터 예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랍비에게 칭찬을 받은 제자 베드로, 그는 한껏 의기양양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신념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영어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결코 이 일이 당신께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 삼아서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생각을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속에는 자신의 이익, 자신의 계획, 자신의 욕심이 있지만 그것을 몰래 숨긴 채 겉포장을 하나님으로 그럴싸하게 꾸미기 때문입니다. 제자를 진정 아끼고 사랑하는 선생님이라면 잘못을 저지르고 잘못된 길로 가는 제자를 호되게 야단치고 그를 훈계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제자인 베드로에게 첫 번째 야단하시는 말씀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명령하십니다. 베드로를 베드로라 부르지 않습니다. 사탄이라고 부릅니다. 복음서의 초반에 예수께서 공생애 전에 사십 일 금식하십니다. 그리고 사탄이 금식하고 난 힘든 예수님께 와서 세 번이나 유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탄이 유혹할 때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것은 나를 실족하게 한다라고 야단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반대로 도리어 사람의 일, 너 자신의 욕심, 너 자신의 것, 너 자신의 생각을 추구한다라고 야단치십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를 야단치셨고 혼내셨습니다. 랍비로서, 그리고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주님으로서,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위대한 제자의 길, 제자도를 예수께서는 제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욕심은 부인하고 내가 져야 할 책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또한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깜짝 놀랐습니다. 베드로는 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시간은 흘렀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 번 예고하신 것처럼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시간은 흘러 베드로는 이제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교회에 쓴 편지에서 우리는 그의 성숙한 모습, 예수님의 참 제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교회에게 이렇게 편지하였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키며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가 교회 교우들을 향하여서 근신하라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얘기합니다. 왜냐? 그도 마귀에게 유혹에 빠져서 자기 욕심대로 함부로 이야기하고 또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계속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편지의 마지막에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의 경험, 그의 선생님이자 그의 주님이자 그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그가 올바른 신앙의 길, 성숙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야단과 꾸지람에 아멘으로 반응하였고 그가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스승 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성서 묵상을 통하여 또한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길로 갈 것을 명령하고 계시며 또한 시시때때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잘못된 길, 우리에게 양심의 가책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의 스승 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우리도 베드로처럼 성숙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다 같이 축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 위로하심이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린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